살림 잘하는 모범 주부들이 여기 있습니다. 대통령 부인 육영수 여사는 알뜰하게 살림 잘하는 숨은 모범 주부들을 청와대로 초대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육영수 여사는 모범된 이들 12사람의 살림 얘기를 자상하게 묻고 들어 그 노고를 높이 찬양하고 광목 한 필씩을 선사했습니다. 이 알뜰한 주부들은 여성저축생활중앙회에서 세 번째로 뽑은 알뜰한 주부상에서 상을 받은 사람들입니다. 한 주부 한 통장 갖기 운동을 벌이고 있는 여성저축생활중앙회에서는 매년 전국에서 숨은 모범 주부들을 찾아내 표창을 하게 되는데, 이날 영예의 특상을 받아 많은 주부들의 선망의 눈길을 모은 은덕기 주부는 숫자에 근거를 둔 합리적인 가계 운영으로 30년이란 장기 생활 설계를 치밀하게 꾸려나가고 있습니다.